5월 27일 날 이 특정한 앞에는 날 앞에는 on이 붙거든요.
27일.
전사 조심하시고요. 2000 그날에 297개의 책, 뭐의 책? 이게 뭐야?
의계
의궤, 의궤란 책. 근데 이게 삽입 모르는 사람에서 삽입했죠? 그게 뭐냐면 컬렉션, 모음인데 뭐의 모음이야?
그 왕실 책,
왕실의 책의 모음인. 그죠?
아, 그
네, 근데 어떤 책이야? 주어 동사로 이렇게 주어 동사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근데 뭐 했던?
1860, 1860
프랑스 군대가 가져갔는데 1866년대 가져갔던 그 책들이 얘가 주어죠. 얘가 동사고요. 그 책들이 돌아왔죠.
왔다.
어디로?
한국에.
한국으로. 사람인데 어떤 사람? 이런 리턴, 반환의 뒤에 있는 사람은 누구였냐면 닥터 박병선이었대.
반환 뒤에
그래서 박병선이 누구냐면 이것도 역시 동격 처리하고 있어. 그래서 누구냐면 역사가죠.
역사가
주격 관계 동사죠. 어떤 역사가요?
보, 아,
썼던. 이 spend는 어떤 쓰이냐면 spend 다음에 시간이나 돈 나오고 나서 뭐 나와야 돼?
아니,
ing 나와야 돼. 여기가 중요해요. 그죠? 다시 병선이가 누구냐면 역사가인데 어떤 역사가요?
보내
썼던 역사가죠. 그녀의 전체 삶을 썼던 역사가죠.
그 전생을
뭐 하면서? 찾으면서.
찾으면서 한국의 국가의 몸 국보 해외
뭘 찾으면서? 한국의 네, 국가의 보물이니까 국보죠. 국보 어디에 있는? 해외에 있는 국보를 찾으면서 전체 삶을 보냈던 역사가인 거죠. 네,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네, 여기서 뭐뭐에게 무엇을 사형식 표현이고 일단, 그리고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라고 해서 간접 의문이고, 뭐뭐에 관심이 있다라고 해서 어떻게 돼? be interested in이 나와야 되죠.
인
그러니까 세 가지 문법 들어갔죠? 사형식, 간접 의문, 그 다음에 be interested in 이렇게. 네, 당신은 말해줄 수 있습니까? 나에게 뭘 어떻게 당신이 흥미를 갖게 됐는지 뭐에?
흥미 의계
의궤. 나는 역사를 공부했죠.
대학
대학에서. 그냥 갔는데 프랑스에 갔죠. 이거 뭐뭐하기 위하여죠. 목적이라고 하죠. 네, 뭐하기 위해서?
그 계속
계속하기 위해서 나의 연구를 1955년도에 계속하기 위해서 프랑스로 갔죠.
연구를
이때 as는 뭐죠?
알, 알, 멈춰
뭐뭐처럼이죠. 뭐처럼? 당신이 아는 것처럼 프랑스 군대가 가져갔는데 뭘 가졌어?
많은 국보
많은 우리의 국보들을 가져갔죠. 1866년도에. 나는 원했죠. 뭘 원했어?
찾기
그것들을 찾기를 원했죠. 이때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이나 반면인데 여기서 뭐야? 동안이겠지. 뭐하는 동안에?
내가 거기서 연구하는
내가 거기서 공부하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되겠죠. 네. 네, 그 다음에 의궤는 뭐 중에 하나였습니까?
내가 그것
그것들 중에 하나였죠. 이때 them은 뭘 얘기하는 거야? 보물들 얘기하는 거죠. 찾고 싶은 가져왔던 보물들 중에 하나였던 거죠. 네, 아시겠지만 one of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네, 복수명사 나와야 되죠.
복수
네, 첫 번째 단원이고요. 네, 두 번째 인터뷰.
너는
당신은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297개의
297개의 책을, 의궤의 책을 어디에서?
그 도서관
국립 도서관에서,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있는. 역시 같은 패턴이야. 사형식 뭐뭐에게 의문사 플러스 조동사 간접의문문 이런 패턴이야. 네. 나한테 말해주시겠습니까? 어떻게 당신이 그것들을 찾았는지를 말해주시겠습니까?
찾게 된
As soon as가 뭐죠?
구
뭐뭐 하자마자죠. 보통 on ing로 바꿀 수 있거든. 네, 그래서 on becoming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뭐 하자마자, 내가 되자마자, 뭐가 되자마자, researcher, 연구자, 어디 연구자?
내가 그 국립
국립도서관의 연구자가 1967년도에 되자마자 나는 시작했는데 뭐 하기 시작했어?
나는
찾기 시작했죠.
외계
의궤를 찾기 시작했죠. 뭐 이후에?
10년 후에
10년 이후에 1977년도에 나는 마침내 그 책을 찾았죠.
찾았다. 그 책을 찾았다.
나는 생각한다. 나는 뭐라고 생각해? 내가 look at, 봤다고 생각한다.
내가
뭐뭐 이상이죠? 뭐 이상?
30년
그러니까 million이 100만이니까 30 million 하면 3천만 개 이상의 3천만 권 이상의 책을 봤다고 나는 생각한다.
책들을
다 찾아본 거죠. 그지? 네, 다음. I'm sure. 나는 확신한다. 뭘 확신해?
너가
당신이 매우 excited야, exciting이 아니라 흥분했다고 확신한다. 뭐 했을 때?
너가 찾았을 그 책들을
당신이 찾았을 때. 그 책을 찾았을 때. 어디가 그랬대? 흥분했다는 얘기죠. 하지만 더 어려운 것이 뭐하고 있었어? 나를 기다리고 있었죠.
기다려.
나는 생각했지. 뭐라고 생각했어? 네, 조동사 다음에 수동태, be p.p. should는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이니까. 나 뭐라고 생각했어?
그 책들을
그 책이 반환되어져야만 한다고 생각했죠. 어디로?
한국
한국으로. 하지만 나의 보스가, 나의 상사, 이 도서관에 있는 상사가 그 생각을 좋아하지 않았죠.
좋아하지 않아.
그들은 심지어 생각했는데 뭐라고 생각했어? 내가 한국의 스파이라고 생각했고 나를 fire.
한국에
Fire 했단 말은 뭐죠?
싫어.
해고하다죠. 해고한 거죠. 그 이후에 나는 가야만 했어. 어디로 가야만 했어?
도서관
도서관에 가야만 했죠. 뭐로써? Visitor. 네, 방문객으로서 가야만 했죠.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방문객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25절 이
가주어 진주
가주어 to 이하가 진짜 주어죠. 그래서 그것이 쉽지 않았죠. 뭐 하는 게 쉽지 않았어? 연구하는 게 쉽지 않았죠. 이 on은 about이죠. 뭐에 대해서?
의계에
의궤에 대해서 연구하는 게 쉽지 않았죠. 그러나 나는 뭐 하지 않았다?
듣지 않아.
포기하지 않았다.
포기하지 않아.
그죠?
요 for인데 for 뭐뭐 동안이죠? 그러니까 보면 아까 뭐뭐 동안 while이 뭐뭐 동안이 된 접속사라서 주어동사 있어야 되고요. 뭐뭐 동안이 for와 during이 있는데 for는 뭐뭐 동안인데 보통 숫자라는 개념이 좀 나오고 during 기간이 나와요. 여름방학 동안, 3년 동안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서 숫자 나왔죠? 얼마 이상 동안?
10년
10년 이상 동안 나는 갔는데 도서관을 갔죠. 매일. 뭐 하기 위해서?
끝내기 위해
끝내기 위해서. 나의 연구를 끝내기 위해서죠. 나는 원했죠? 뭘 원했어? 쇼 역시 사형식 동사 뭐뭐의 무엇을 나는 원했는데 보여주기 원했어.
사람들 나의 외계가
사람들에게 가치, 뭐의 가치? 의궤의 가치를 보여주기 원했던 거죠. 사형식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네, 다음. 결과, 당신 연구의 결과가 수동태 출판되었습니다. 뭐로서?
책으로
책으로서 한국에서 1990년에. 많은 한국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됐는데 뭐에 관심을 갖게 했어? 의궤에 관심을 갖게 됐죠.
외계
뭐 때문에?
나의 책장
당신의 책 때문에. Because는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나와야 되고요. Because of는 전치사라서 뒤에 뭐 하는데 명사가 나오면 되지?
전치사 명사.
되지? 네, 뭐 때문에? 당신의 책 때문이죠. 아, yes, 그렇습니다. 1992년도에 한국 정부가 ask, 요청했죠. 누구, 뭘 요청했어? 프랑스 정부에게 요청했죠.
프랑스 정부에게
뭘 요청했어? 그것의 리턴, 반환을 요청했죠.
돌려 반환을 요청.
그죠? 그리고 마침내 297개의 책이 지금 여기에 있는 거죠. 그죠? 네, 고속철도 만들어주는 대가로 받은 거지. 네, 다음. 그 다음으로 합시다.
그 내가 이
뭐 전에? 내가 이 인터뷰를 끝내기 전에 would like 뭐 하고 싶다, 그럼 뭐 하고 싶다? 물어보고 싶다.
물어보고 싶다.
당신에게 뭐에 대해서? 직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다. 이것도 직지가 뭔지 모르니까 쉼표로 동격처리하고 있죠. 직지가 뭐래? 책이래. 어떤 책이야? 바꿨던 책이죠. 관계대명사죠. 주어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죠. 뭘 바꿨던?
인쇄의 역사를
인쇄의 역사를 바꿨던 책이죠. 난 그걸 발견했죠. 어디서?
처음
나의 첫 번째 해, 도서관의 첫 번째 발견했죠. 나는 즉시 알았지. that 이하를 알았지. 뭐라고 했어? 그것이 매우 특별하다는 걸 알았죠.
특별하다고
난 열심히 일했죠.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계속 나오고 있죠. 뭐 하기 위해서?
그 입증하기 가치
입증하기 위해서. 그것의 가치를 입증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고, 그리고 일했고, 마침내 그리고 성공한 거죠.
성공
아, 책의 전시회에서, 파리에 있는 전시회에서, 1972년 전시회에서 직지는 전시되어졌죠. 뭐로서 전시됐어?
가장 오래 책
가장 오래된 책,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책으로 네, 전시되었던 거죠. 우리 마찬가지로 좀 조심해야 될게.
인쇄
대시 관계대명사거든? 근데 여기 세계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뭘 꾸며주는 거야? 책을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근데 그 책이 출판 인쇄됐는데 뭐와 함께 인쇄되어지? Movable.
보통 move가 움직이다잖아. 여기다 ABLE가 붙으면 뭐뭐 할 수 있는 이거죠.
움직일 수 있는
움직일 수 있는 그 뭐라고 하냐 이걸. 이동 가능한 금속 활자를 뭐라고 하지? 있는 있어 아, 까먹었다. 아무튼 이동 가능한 금속 활자를 가지고 인쇄되어진 세계 가장 오래된 책으로 전시 진열되었다는 거죠. 그죠? 이게 뭐지? 없네. 다음에
그
Thanks 감사합니다. 뭐 감사합니다. 당신의
뭐 어려운 힘든
힘든 이해 감사합니다. 직지와 의견은 수동태죠?
차 발견
차 발견되었죠. 그리고 모든 한국인들은 감사하죠. 당신에게 뭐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것에 대해서
나는 희망합니다. 사람들이 be interested 또 나왔습니다. 미래죠? 더 많이 관심을 갖게 될 걸 희망합니다.
관심을
우리의 국보에, 해외에 있는 국보에.
그 국보에
그리고 내 관심을 가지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일할 걸 희망합니다. 뭘 위해서?
이것을 반환을.
그것의 반환을 위해서 일할 걸 희망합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문법, 이 문법, 이제 문법 먼저 할 거니까 문법 사항 얘기하시면, 네, 역시 아까도 말했지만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라는 간접 의문 나오고요. because of는 전치사에서 뒤에 뭐 나와야 된다? 명사 나와야 되고 because는 접속사에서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된다. 네, 이게 나오죠.